실제 야구 선수도 그렇게 하나? 골프 좋아하는 야구 선수들 많잖아요. 프로 선수들.
근데 안 그럴걸?
그렇죠.
걔네들은 이미 박혀있는 애들이라.
쉽지가 않지.
그랬으면은 이상훈도 오른손으로 쳤겠지.
제 못 던지네 진짜.
아,
한 2년 봐야 돼, 2년. 못해도 2년은 봐야 돼.
그래도 한 4이닝 한 3실점 정도만 했으면 좋겠는데.
누가?
자네 김동규.
김동규.
아니 근데 걔를 굉장히 높게 보는 코치들이 많던데.
그러니까 잠재력이.
피지컬이 워낙 좋지 않아요?
190? 190?
이미 몸이 큰데 애가 중견수보다.
197이야, 197.
197? 와.
와, 피지컬은 임지섭도 좋았어.
가볍게 부사말로. <laughs>
어디더라? 한화인가? 좀 너무 갈고 있어.
하나도 제자리 찾아가더라.
기아.
기아.
임기영은 거의 뭐
기아가 너무 갈고 있던데.
기아가 매일 동원이 결승에서.
좀 너무 갈고 있던데 걔네.
<laughs>
얘네 질 때 됐어.
그동안 너무 잘했어 사실.
한번 떨어졌다 다시 올라와야지.
아까도 오는데 나 8승은 모르겠고 2패야.
그니까.
2패밖에 안 한 거야.
되게 답답했던 것 같은데.
한번 떨어졌다 올라가야 돼. 이거 계속 잘하면 나중에 퍼진다고.
거기다가 가을 야구 들어가서 잘 던져야지.
그럼 지금은 소용없어 이제.
지금 6게임 차인데 뭐 지금 아등바등.
어차피 1등이야.
아, 이 형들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좀 불안하다.
SSG가 완전히 그걸 잃었어.
<laughs> 그러니까 막 삼성 막 그 두산 애들이 저렇게 얘기하면 아 저게 여유구나 싶은데.
야, 이직하는데 우승하고 그다음 우승 못 보고 죽은 친구들도 많아 임마.
<laughs> 분명히 아빠가 저 어린이 야구단 할 때 쌍둥이로 가야 우승을 많이 본다고 했는데 한 번도 못 봤어요 저는.
지금 솔직히 우리가 얼마나 불안한 줄 알지? <laughs> 이러고
정확하게 열흘쯤 있다가 내 그럴 줄 알았다 이 개새끼들아.
하고 있어야 돼.
정규 시즌 1위를 해본 게 94년이 마지막이니까 우리 정규 시즌 1위를 안 하면 못 하거든 우승을.
그러니까.
책으로만 봤어.
오면서 얘기해. 그러니까 횟수로 딱 30년째인 거 아니에요.
30년.
메이저리그 팀이네.
그렇지. 내년이면은 내년이면 30주년이요. 내년이면 30주년이면 100년 해로 한 건데 그거 결혼도.
아, 못 보고 죽은 친구도 많다니까 지금.
시카고 컵스 102년 말고 우승했었잖아. 시카고 컵스.
야, 그 할머니가 야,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 다 겪은 할머니래. 죽기 전에 그 할머니 봤잖아 대신에.
그니까.
걔 잘 치더라 어젠가. 임찬규밖에 없지 않나?
아, 야, 신민재 있잖아.
프랜차이즈는?
아, 민재도 왔다 갔다 했죠.
민재가 아니야.
왔다 갔다 했냐?
네, 두산 드래프트요.
LG 출신 아니야.
부산 출신.
아, 진짜?
네. 아, 보경이.
2차야.
그치, 보경이.
그래, 포차.
이재원?
이재원 이제.
<laughs> 그렇지.
근데 아직 걔네를 프랜차이즈라고 하긴 조금.
성주.
아, 성주도 그렇네.
아, 홍창기 있죠, 홍창기.
성진아 한 1년 더 보자. 홍창기.
홍창기.
홍창기까지 인정.
그래.
솔직히 홍창기도 경찰청이 만들었지. <laughs>
아,
아니야, 나는 경찰청에서 만들고 거기 어디냐? 진롱?
아, 실로.
진롱
거기서 쇼케이스 제대로 했지.
진롱 프랜차이즈야, 진롱 프랜차이즈.
그래도 그거 인정해줘야지 뭐.
류감이 기회를 많이, 류감이 명감독이라니까.
어.
영감하고 류감이 명감독이야. 아, 신민재 키웠지. 야, 그건 높지.
아, 이게 결국 염경엽이야. 결국 어쩔 수 없어. <laughs> 결국 염경엽이야.
아직까지는 킹갓 제네럴 염경엽이고.
어, 어.
그렇지.
아, 예.
뭐, 됐어, 됐어, 됐어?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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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존나
어제 2안타 오늘 또.
근데 이재원이 저스트 미팅을 한단 말이야?
강팀이야.
오씨.
아, 그렇게 탁탁탁탁 치다가 씨발 넘어가는 거지.
일단 쳐야지. 일단 공 맞춰야지 뭐.
일단 치고 나가야 돼.
일단 뭐.
그래야지 자신감 붙고 씨발 민재 되는 거야.
어. 어. 민재 되는 거야.
아예 명사가 됐네.
<laughs> 너 언제 민재 될래? 막 이런 거구나, 이제.
어제도 이사되고 하길래 아유 끝났다
어, 어, 어.
와, 그렇다 씨발.
했는데 어디서 적시탈 치고 3루탈 치고.
야, 나 어디로 누워 있다가 오! <laughs> 벌떡 일어났다니까.
도루를 제일 못해.
어? 오, 어.
네, 다캠이 딱 오고 잠실에서의 수비가 궁금했는데 딱 생각한 대로 하더라고.
응, 응.
와, 대단하다.
예전에 정수빈이 정말
아우 골. 야, 정수비 그거 나 오스틴이 런닝 홈런 쳤을 때 아우 씨발.
너도 한번 당해봐야지.
왜냐면 낮게 라이나가 이렇게 먹었어, 슬라이스가.
어, 어. 어. 어제 민재 3타도 좀 꼬시긴 하더라. 주혁이 머리 뒤로 올라가는 거.
야, 오죽 졸로 봤으면 그렇게 앞으로 당겨놨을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적당히 들어와야지.
동원그룹이 그렇게 조용한 거 보면 동원그룹 회장은 두산 팬인 것 같아.
한 번 정도 콜라보 할 법도 한데.
그러니까.
와, 이재원 민재 하는데 민재?
이재원, 이제 너도 이제 민재 되려고 하는구나.
이재원도? <laughs> 나도 이제 민재 하는구나.
<laughs>
홍창기 홈으로.
못 잡네.
누구?
신민재 또 안타. 신민재 또 안타.
야, 역시 우리 민재다.
문성주 2번 자리 뺏기겠는데.
응.
가째.
걔 빨리 내려야 돼.
아, 신민재를 왜 2번을 쓰는 거야?
유명
4번 써야지.
아, 김영수랑 바꿔야 돼 진짜.
4번 하기엔 강철 좀 낮고 3번.
3번.
전진 수비를 노려야지 어제처럼.
그때가 언제 포스트 시즌이었지? 몇 년 전이었지? 민재 그 지랄 났을 때? 그때?
내가 그때 진짜 신민재 내가 진짜
3년 전인가 4년 전인가 그거.
그때는 신민재를 옹호할 수가 없는 분위기야.
어.
애가 너무 너무 멍청한 짓을 하는 거야.
형 얘기하죠. 사막 여우라며. <laughs> 진짜 존나 그럴싸한데.
터져가지고 막
아, 이거는 근데 김동원 탓을 할 수 없고 이건 투수가 지금 애가 이게 봤어.
투수가 지금 맛이 가서.
좀 어린애 상대로 너무 심하게 하는 것 같기도 해.
우리 내 인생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고.
야, 씨앗을 밟아놔야 돼.
이제 네이버 기사 떴다 이제.
안 그러면 소나무 된다.
혹독한 신고식.
어.
우리가 유현진 미국
신청팀 굳이 이랬어야 했나.
아.
메이저 사관학교.
미성이야?
반지 내일 몇 시에 가볼 거야?
또 뛰어?
또?
스윗 아웃이네.
아, 이거는 좀 무리수야 이건.
아, 이거는 비디오 할 것 같은데?
아, 그냥 빨리 들어가 됐어.
근데 얘가 아직도 이게 있어. 남아 있어.
주루를 제일 못해, 주루를.
점심쯤 가볼래요, 점심쯤에.
쟤는 타격의 선수지.
예.
<laughs>
타격과 수비를 잘하는.
어.
이게 딱 보면 이제 민재가 눈치가 좋은 스타일은 아니야. <laughs> 정말 열심히 하고 괜찮은 친구인데 눈치가 조금 없어. 너 끝나고 우리 야구하러 오면 야 너도?
<laughs>
너도? 다 이쁜 스타일이야.
LG TV 사고 냉장고 사고 막.
A자 티셔츠 뭐 그 2023 박혀 있는 거 모자 하나씩 다 살 거고.
어. 어.
야광 왜 빼?
나고 이광자만 새로 사야죠 그러면.
야광이 왜 빼?
패치 또 패치
패치
사고.
사고.
챔피언 패치 달려있는 거 사야죠 다.
그리고 난 뒤에 신민재 써있을 거야.
상상도 못한 게 나왔어.
예.
그거 다 살게.
풀 패키지로 그냥 씨.
풀 패키지로 사야지.
우리가 초공이에요.
아, 양양이 꼭 가고 싶어요.
좀 괜찮아.